안녕하세요, 다인입니다. 오늘은 저의 피부관리 첫 단계인 클렌징 루틴과 제가 직접 사용하는 제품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제 피부 타입은 지복합 트러블성 피부고요. 약 4년 전부터 트러블로 고생하기 시작해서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
자, 그럼 제가 아침 세안을 어떻게 하는지 영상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야.
아침 세안. 손을 꼭 씻어주셔야 됩니다. 원래 평소에 이렇게 많이 쓰진 않는데 저 통을 비워야 될 것 같아서 양이 애매하게 남아있어가지고 이런데 이마랑 이 눈썹 있는 부분 그리고 관자놀이가 가장 관리를 소홀히 했을 때 바로 트러블이 나는 부분이거든요. 트러블이 많이 나는 부분 위주로 롤링을 좀 꼼꼼히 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롤링을 30초에서 50초? 1분 안쪽으로 끝내려고요. 너무 짧게 하면 또 피지가 안 녹는 기분이고 너무 길게 하면 피부가 좀 힘들어할까. 근데 저 클렌징 밤 자체가 엄청 순해서 지금까지 쓰면서 한 번도 자극이 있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그냥 자극 없이 강력하게 클렌징 되는 느낌. 이렇게 1차로 세안을 하고 이거는 클렌징 워터를 거품 용기에 담은 거거든요.
자, 그리고 라노아 어성초 비누를 2개 보내주셨는데 원래 쓰던 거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거품망에 넣어서 쓰는 거를 더 좋아해요. 왜냐면 몇 번만 비벼도 거품이 나니까. <laughs> 몇 번 안 비볐는데 바로 거품 장난 아니죠? <laughs> 바쁜 아침에 주로 이 비누를 쓰기 때문에 손으로 비비는 것보다 이렇게 거품망 써서 하는 게 훨씬 빨라서 손가락 끝으로 엄청 조금 조그만하게 동글동글 굴려서 트러블이 많이 나는 부분 위주로 또 저 지금 되게 세게 하는 것처럼 나오는데 진짜 살살 하고 있거든요. 피부를 만질 때는 무조건 살살 해주는 게 좋대요. 세게 세안하는 것만으로도 트러블이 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마지막 3차 클렌징 폼 단계나 세안 비누를 쓸 때는 1분 세안을 해주거든요. 너무 과한 세안 같잖아요. 근데 트러블이 좀 자주 나시고 피지가 폭발하는 피부들은 아침에도 이렇게 해주셔야 트러블이 안 납니다. 근데 아침은 좀 이렇게 순한 비누로 씻어주거든요.
아무래도 아침 세안이다 보니까 자극적인 세안보다는 필요한 수분이나 피지는 남겨놓되 새벽 동안에 쌓인 각질이랑 피지를 없앤다 라는 느낌으로 가볍게 세안을 합니다. 제 세안 방법을 보시고 아, 저것도 너무 과한데 왜 저렇게 3차씩이나 세안을 하지? 싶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저는 저렇게 안 하면 트러블 나요. 저렇게 했을 때 트러블이 안 나니까 계속 저렇게 루틴을 짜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저녁에 외출하고 다녀와서 화장이 돼 있는 상태에서 제가 클렌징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항상 세수하기 전에 손을 깨끗이 씻어줘야 됩니다. 오겹솜에다가 리무버를 아주 충분히 적셔주고요. 속눈썹을 위로 해서 녹여줍니다. 왜냐하면 마스카라를 우리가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래서 속눈썹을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속눈썹이 올라간 방향대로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녹여주는 거예요. 이걸로 눈썹도 지워주고 손바닥에 살짝 메이크업을 지울 때는 너무 적은 양을 쓰지 않고 조금 충분한 양을 쓰는 편이에요.
욕실 시계를 뒀잖아요. 그래서 초를 보면서 합니다. 너무 오래 문지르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클렌징 밤이 어느 정도 닦였으면 클렌징 워터 손가락 끝으로 세심하게 롤링해주세요. 클렌징 워터를 씻어냈으면 드디어 마지막 폼 클렌징. 이 정도. 이건 굉장히 미세 거품이 많이 나는 타입이에요. 이때부터 또 시계를 보고 1분을 저녁 세안 끝! 아침 세안이랑은 다르게 본격적으로 포인트 메이크업을 지우는 단계가 들어갔고 마지막 세정 단계에서는 비누가 바뀌었죠. 아침에는 라노아 비누로 순하게 세정을 해줬다면 저녁에는 숑 클렌징 폼으로 강력하게 세정을 해줬습니다. 피지의 길을 잘 뚫어주지 않으면 자는 동안 피지가 막혀서 트러블이 나더라고요. 차라리 살짝 과하다시피 세안을 하고 진정되는 제품들을 많이 발라주거나 애초에 진정이 되는 제품들 위주로 세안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클리오 킬래쉬 마스카라만 쓰거든요. 클리오 킬래쉬는 정말 한 번도 단 한 번도 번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단점으로는 세정하기가 조금 빡세다. 왜냐면 강력하게 고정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걸 지워줄 수 있는 전용 리무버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클리오에서 나온 킬래쉬 마스카라 리무버를 사용하는데요. 지금 화장실에서 쓰는 게 너무 더러워가지고 새 거를 꺼냈어요. 이렇게 진짜 마스카라처럼 생겼는데 진짜 이 솔도 마스카라처럼 생겼어요. 여기 안에 액체가 담겨 있단 말이에요. 이걸 진짜 마스카라 하듯이 이렇게 발라서 저는 한 15초에서 30초 정도 방치를 한 다음에 립앤아이 리무버를 씁니다. <laughs> 이것도 화장실에서 쓰고 있는 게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새 거를 가져왔어요. 폰즈 클리어 페이스 스파 립앤아이 메이크업 리무버입니다. 그냥 다른 일반 리무버들처럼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립앤아이 리무버 할 때 반드시 이 오겹솜을 사용해요. 쓰레기도 훨씬 덜 나오고 얘가 경제적이거든요. 엄청 얇은 5겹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찢어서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뜯어서. 그래서 립앤아이 리무버를 먹는 양도 훨씬 적고 쓰레기를 버릴 때도 어떤 면으로 봐도 굉장히 경제적인 화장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립앤아이 리무버로 화장을 지울 때만 화장솜을 쓰고요. 다른 피부 화장을 지울 때는 결코 화장솜을 사용하지 않아요. 게다가 스킨케어 할 때도 절대로 화장솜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화장솜이 얼굴에 닿는 것 자체도 굉장히 자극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지 않고요. 눈이야 꼼꼼하게 지워야 되니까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립앤아이 리무버가 워낙 강력하게 지워주기도 해서 약간 타협을 본 거죠. 피부 화장을 지워야 되잖아요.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어떤 클렌징 오일, 클렌징 밤 중에서 가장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을 하냐면 이건 광고는 아니지만 진짜 잘 지워지고 순한데 트러블이 안 나요. 지성이라서 클렌징 오일만 썼었단 말이에요. 근데 클렌징 오일은 세정을 조금만 잘못해도 바로 트러블이 또 나는 거예요. 아무리 성분이 좋고 아무리 트러블 안 나기로 유명한 클렌징 오일도 저한테는 트러블이 나더라고요. 그게 제가 봤을 땐 세안법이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제가 클렌징 오일을 잘 못 쓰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클레어가 추천해주기도 하고 샘플을 보내줘서 두 통을 썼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순한데 피지를 진짜 싹 녹여주는구나 라는 게 느껴져. 지성분들한테 진짜 강추하고 건성분들은 여름에 피지 폭발할 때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클렌징 밤도 제가 이미 몇 통을 썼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더러워서 보여주기가 좀 그런데 이렇게 싹싹 긁어서 썼고요. 그리고 클렌징 밤을 이용한 다음에 저는 클렌징 워터도 써요. 앞에 사용했던 클렌징 밤을 깨끗하게 진짜 씻어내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데요. 액체 상태의 제품이기 때문에 얼굴에 화장솜 없이 바르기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이 다이소 거품 용기를 사용합니다. 액체다 보니까 거품이 금방 죽어요. 그래서 짜자마자 바로 얼굴에 가져가서 빠르게 롤링을 해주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그 뒤에 드디어 3차 세안용으로 숑 클렌저라고 해서 되게 강력한 세정력을 자랑하는 제품이거든요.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클렌징 밤과 같은 브랜드에 이것도 이미 다 써가지고 공병인데 소개해드렸으니까 이제 버릴 수가 있겠군요. 새 제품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laughs> 저는 왜 이렇게 클렌징 제품들이 떨어질 만하면 되게 불안할까요? 무조건 두 개는 여분으로 쟁여두는 타입이에요. 제가 이미 알고 있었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너무 기분 좋게 광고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이 라노아 어성초 비누를 세안 비누로 사용하지 않았어요. 제가 2, 3년 전부터 몸에 나는 트러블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떤 걸 사용하는 게 좋을까 고민하다가 찾았던 게 이 어성초 비누거든요. 사용하고 한 2주쯤 지나고 나니까 바디에 있는 트러블들이 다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꾸준히 잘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광고 문의가 들어와서 아주 낼름 추배를 했습니다. 예이! 제가 지성인데도 불구하고 가을, 겨울은 건조할 수 있잖아요. 살짝은 순하게 닦이는 제품이 더 끌리더라고요. 이 어성초 비누는 제 몸에도 굉장히 잘 맞았기 때문에 세안 비누로 썼을 때도 당연히 트러블 없이 오히려 트러블을 진정하는 효과가 있는 비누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잘 썼고 요번에 광고로 만나서 한 달이 조금 넘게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지금 이미 하나는 다 써서 사라졌고 두 번째 비누가 지금 요만큼 남았어요. 조금 2주 정도 쓰면은 다 쓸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바디에도 쓰기 때문에 비누가 진짜 헤프게 사라지는 편이긴 해요. 얼굴에도 쓰고 몸에도 쓰고 하니까. 바디 트러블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았기 때문에 저는 꾸준히 바디 워시 대용으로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예이! 이번에 라노아에서 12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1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성초 비누 하나를 사면 어성초 비누 하나가 더 따라오는 셈인 거예요. 동일한 비누를 하나 더 제공해 준다고 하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면 아주 싸게 구매하실 수 있겠죠? 또 바디워시로 추천하는 제품 중에 이게 있는데요. 이거 너무 유명해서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게 물비누예요, 여러분. 양이 되게 많죠. 아직 이만큼이 남았거든요. 1년은 거뜬하게 넘게 쓰는 것 같아요. 피지가 그렇게 과하지 않다고 느껴질 때는 무조건 이 라노아 비누를 쓰기 때문에 저것도 되게 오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아, 오늘은 피부가 조금 건조하다 싶으면 라노아를 쓰고, 아, 오늘은 피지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 싶으면 저 페퍼민트 솝을 쓰거든요. 저게 진짜 여러분 한번 써보신 분은 알 테지만 <laughs> 몸에 있는 피지를 그냥 싹 다 말려버립니다. 쓰고 나오면 여름인데도 건조한가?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진짜 피지를 싹 말려버려요. 그래서 바디 트러블도 많이 나고 온몸에 기름져서 견딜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근데 가을, 겨울에는 살짝 추천드리기가 뭐한 게 이 페퍼민트 버전이 진짜 춥거든요. <laughs> 처음에 제가 이걸 여름에 클레어한테 추천받아서 사용을 했을 때 여름인데 너무 시원해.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너무 화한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 페퍼민트 성분 자체가 너무 민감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으니까 꼭 테스트 해보고 사용을 하시고요. 저는 이거 진짜 다 쓰면 여름을 위해서라도 또 구매를 해놓을 생각이에요. 왜냐면 여름에 그 청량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제가 평소에 어떤 식으로 클렌징을 하고 어떤 제품들을 사용하는지 알려드렸습니다. 딱 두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마지막 세안 단계 있죠? 비누라든지 폼 클렌징을 사용하는 단계. 무조건 거품을 정말 잘 내셔서 1분 동안 롤링을 하셔야 됩니다. 앞전에 다른 제품을 사용했던 찌꺼기를 깨끗하게 없애기도 하고 클렌징 제품을 하나만 사용하신다면 이 하나로 피부에 있는 노폐물을 싹 다 없앤다 라는 생각으로 1분 동안 그렇게 롤링이 끝나고 나면 깨끗한 물로 30번은 꼭 헹궈주세요. 꼭 그렇게 깨끗한 물로 헹궈주셔야 트러블이 안 납니다. 저 방법을 사용하고 나서 요즘은 진짜 평소 컨디션에서는 트러블이 진짜 거의 안 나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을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집에 있는 클렌징 폼, 집에 있는 세안 비누로 이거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1분 세안을 했는데 너무 건조하고 너무 세정이 과하게 된 것 같아 라고 느껴지신다면 50초, 45초 이런 식으로 초수를 줄여가면서 한번 실험해보세요. 내 세안에 가장 맞는 적절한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 시간을 찾아서 세안을 하시길 바래요. 그것만 하셔도 여러분 피부가 많이 개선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나는 다른 제품을 사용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제품 중에 선택해서 조금씩 사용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민감한 피부이기 때문에 만약에 저 제품들이 너무 강력하거나 저랑 안 맞는 성분이 있었으면 뒤집어졌었겠죠. 근데 이미 그랬었던 제품들은 다 거쳐서 정착했었던 제품들이 이 제품들입니다. 트러블 경력이 5년 정도 되기 때문에 그 5년 동안 제가 클렌징 제품에 들였던 돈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럼 오늘도 별 볼 일 없지만 재밌는 영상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도 얄미운 하루 되세요.